안녕하세요. 하루로또입니다. 947회차 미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최근에 미출이 나오는 확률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출이죠. 미출 947회차, 947회차 미출. 미출은 회색입니다. 회색. 회색인데 지난 회차에 하나가 출연이 됐고, 945회차도 9번, 30번, 37번 3개가 출연이 됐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하나, 둘, 두 개, 하나, 두 개 이런 식으로 최소 한 개는 나오겠다. 확률상 947회차 최소 하나 이상 보셔라. 최소 한 개 이상 보셔라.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미출이 947회차 최소 하나 이상 봐야 되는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미출은 각 번호대별 단번대, 10번대, 20번대, 30번대, 일단 17번 정도 좀 강력하게 봅니다. 17번 1순위. 그리고 이 중에서 미출 대상수 중에서 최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보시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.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, 단번대에서 이제 보시면 단번대 5번, 6번, 7번 중에 하나가 나올 걸로 보여요. 한 개. 그리고 20번대 21번, 23번, 26번 중에 하나 정도 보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단은 어떤 나오는 패턴을 봤을 때는 최근에 끝 구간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26번 정도 강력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단번대에서는 볼까요? 지금 17번하고 26번 정도 정리해 드렸고, 단번대 볼게요. 단번대가 지금, 단번대는 노란색이죠. 단번대가 나올 확률이 노란색인데, 노란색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. 단번대가 다시 한번 단번대는 잘 나온다. 보시는 것처럼 단번대는 잘 나온다. 그리고 확실한 거는 색깔 바꿔볼게요. 한번. 지금 뭐 10번대가 거의 강세예요. 10번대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10번대 강세다. 947회차도 10번대 최소 하나 이상 나올 것이다. 어떤 추세로 봤을 때는 10번대 강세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단번대도 지금 그래도 강세인 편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번대가 강세인 걸 봤을 때는 아까 지금 추천드린 거는 17번이죠. 10번대 17번 추천드렸고, 그 다음에 20번대에서는 26번 정도, 단번대도 하나 정도 고르면 5번 정도. 그래서 지금 1순위로 17번, 26번, 5번 중에 그래도 최소 하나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. 947회차 미출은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보시고 17번, 26번, 5번 중에 최소 하나 이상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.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947회차 미출 강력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